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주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 세븐에서 새로 출시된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죠, 리거 모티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에이 세븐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는 사실 인저 다음에 나온 제품이라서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어쩌다 보니까 또 이 에이 세븐을 좀 늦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에이 세븐은 딜러가 국내에 있기 때문에 많이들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계셔서 외양이나 이런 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단 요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차이별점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요 뒤에 원래 에이 세븐 knee sleeve가 뒤에가 이렇게 절개를 해서 봉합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오버로크가 이게 두 개가 들어가죠, 뒤쪽으로. 요거는 기존 에이 세븐 knee sleeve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제 에이 세븐 특유의 디자인으로 정착이 된 것 같아요. 외양은 이렇게 차별점이 있습니다만, 사실 제가 전에 타이탄 knee sleeve를 리뷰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 자체 소재로서의 그 특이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이런 걸, 이런 것으로 뭔가 기능의 변화를 준다거나 그러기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애초에 고밀도 네오프렌 소재 자체가 워낙에 좀 사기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것만으로도 기존의 knee sleeve에 뺨따구로 수차례 후려 갈길 만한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디자인을 조금 바꾼다고 해서 뭐 특별한 개별성이 생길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근래에 나오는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 어, 제품들이 다 비슷비슷한 외양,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같은 공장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유사한 모양새를 취하고 있는데, 다른 편으로 바라보면은 그만큼 이 고밀도 네오프렌 이 소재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특별한 디자인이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에이 세븐 리거모티스도 고밀도 네오프렌을 가지고 만든 knee sleeve이기 때문에 기존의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에서 기대할 수 있는 성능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단점도 똑같이 공유하고 있고요. 일단 장점은 여러분들 다들 알다시피 기존 네오프렌 knee sleeve에 비해서 상당 수준의 지지력과 반발력을 보여준다는 거. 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재질 자체가 두꺼운 데다가 뻣뻣하다 보니까 착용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특히나 벗는 게 정말 힘들어요. 이 기존의 네오프렌 knee sleeve도 뭐 타이탄 제품을 사용하면 착용하고 벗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았는데, 고밀도 네오프렌은 기존의 네오프렌 knee sleeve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큰 단점, 가격이 비싸죠. 가격이 정말 비쌉니다. 가격이 비싼 건 사실 이해를 할, 하려면 할 수도 있는 게, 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 번 보여드린 것처럼 기존 knee sleeve는 이제 백오십 그램 정도인데 얘네들이 이제 사백 그램이죠.
두 배 이상의 이제 밀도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knee sleeve 두 개 정도를 겹쳐놓은 수준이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두 배의 가격이 그렇게 비합리적인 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적용되는 건 아니죠. 사실 비싼 건 맞아요. 그렇게 적용되는 건 아닌데, 비싼 건 맞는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 세븐 리거모티스와 기존의 인저나 타이탄, 그리고 뭐 소위 이제 알리바바의 이제 중국산, 이렇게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소재의 특이성이 기댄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별로 특별한 기능성의 차이가 있다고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거의 똑같아요. 인저하고 뭐 큰 차이점이 별로 없어요. 뭐 사람들에 따라 개인적인 체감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조금 더 두껍다 얇다는 있을 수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일단 이 리거모티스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현재 나오는 인저보다는 약간은 두꺼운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사실 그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져봤을 때 약간 더 두꺼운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는 정도지 막 확 큰 차이가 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의 차이점은 뭐냐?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얘 디자인이 다르죠. 에이 세븐 로고가 들어있고 뒤에 오버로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 사실 이 오버로크도, 오버로크 스타일도 거의 똑같아요. 지금 나오는 제품들이 사실 거의 다 중국에서 거의 다 제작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요런 스타일의 오버로크가 완성도가 있다고 느껴졌는지 다 차용을 하는 건지, 이건 사실 저도 뭐 업계에 깊숙이 들어간 사람이 아니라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거의 비슷한 오버로크 방식, 마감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재질은 당연히 똑같은 재질을 쓰고 있고요. 다만 다른 것은 디자인, 약간의 디자인. 그래도 차이점을 찾는다 그러면 아무래도 에이 세븐이 어, 조금 사이즈가 작게 나온 느낌이 있어요. 인저에 비해서는 반 사이즈 정도 작게 나온 느낌이 있어서 이 사이즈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이것도 사이즈도 일률적으로 적용해 드릴 수가 없는 게, 무릎 사이즈로 보통 이제 측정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종아리가 얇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종아리 얇은 분들이 느낄 때는 별 차이 없는데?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요. 종아리가 좀 상대적으로 굵으신 분들은 올라가지가 않으니까 아 이거 더 작게 나왔는데? 약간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차도 크고요. 그러나 어쨌든 많은 분들의 의견을 제가 들어본 결과 에이 세븐이 그래도 한 반 사이즈 정도는 작게 나온 게 아닌가 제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반 사이즈 작게 나와서 그런 것도 있는데, 유난히 또 얘가 이 입구를 좀 좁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입구를 조금 좁게 만들다 보니까 종아리를 그렇게 압박을 해요. 그래서 종아리를 지내, 지나가는 혈관, 혈관을 강하게 압박을 하기 때문에 유난히 다리가 더 저립니다. 다른 knee sleeve도 downsizing을 하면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유난히 좀 더 심해요. 그러니까 그걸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나는 압박감을 크게 받고 싶다, 종아리가 좀 저리더라도, 그러신 분들은 뭐 그냥 쓰셔도 되겠죠. 그렇지만 좀 심하면 여기다가 뭐 생수병을 물려놓든지 해서 조금이라도 어 좀 늘려놓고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하다, 하다가 고통스러워갖고 뭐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들을 종종 봐갖고, 그러니까 사실 knee sleeve 꼈다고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정도까지 가면 이제 이거 장비전이죠. 이제 사실 <laughs> 이 무장비 리프팅이라고는 하는데 장비전이에요. 예. 이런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knee sleeve에서 많이 벗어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뭐 무릎 보호 목적도 아니고요. 진짜, 진짜 전적으로 증량을 위한 knee sleeve입니다. 이게 물론 이제 워낙에 딱딱하고 그러니까 무릎을 움직이면 안 되는 사람 반깁스처럼 이용할 수는 있겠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가끔 이제 반깁스 해주잖아요. 그 용도로는 이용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찌됐든 간에 결론적으로 뭐 대동소이한 제품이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그렇다면 에이 세븐 knee sleeve만의 강력한 장점이 뭐가 있을까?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이피에프 인증을 받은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다. 강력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격 싼 것만큼 큰 장점이 어디 있어요? 거기다가 아이피에프 인증까지 받았는데요. 그렇죠. 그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일단 국내 딜러사가 있기 때문에 배송도 빠르고요. 그리고 가격도 인저나 타이탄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일단 얘는 십사만 칠천 원에 배송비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십오만 오백 원 이렇게 가격이 나오겠죠. 타이탄 같은 경우는 배송비는 무료인데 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가까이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저는 뭐 국내 딜러사도 없기 때문에 뭐 직구하면 이십만 원 이상 될 거고요. 그리고 에스비디 뭐 powerlifting knee sleeve 같은 경우에는 국내 가격이 십칠만 오백 원에 배송비 삼천오백 원이 붙었기 때문에 십칠만 사천 원 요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리거모티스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이삼만 원 이상씩 싸다는 거죠. 그럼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뭐 크게 단점이 뭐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거의 비슷한 제품들인데 이삼만 원 싸다는 거는 그냥 무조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에이 세븐 편을 드는 것 같은데, 아니 싼 건 맞잖아요. 네, 이렇게 오늘 에이 세븐에서 출시한 고밀도 네오프렌 knee sleeve 리거모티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powerlifting 그리고 strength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과 흥미롭게 나눌 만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지훈이었습니다.